저기 전부 다 메인이지만
음.
아.
특별히 소개를 해, 해드리자면은 이제 참돔, 그다음에 문어, 그다음에 어, 애플망고, 예, 그다음에
아하. 아하. 어허.
아우.
멍게. 예, 요것들을 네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요리를 좀 준비해봤습니다.
네네네. 예. 예. 아이 뭐 참돔이다, 우리가 얘기하는 뭐 멍게다, 뭐 돌문어다. 이 친구들은 우리가 다 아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얘는 사이드로 봤는데 애플망고에다가 멍게.
그렇죠. 와, 저도 야, 저도 사실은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제가 고민 고민했거든요.
아, 난 요 mashup이 기대가 됩니다. 예. 어허. 어허.
과연 그 맛이 어떤 맛이 날까?
어허.
정말 만들어 보셔서 시식을 해 보시고
네.
어허.
너무나 잘 어울린다는 거죠.
어, 제가, 제가 그냥 어울릴 것 같아서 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갖고 작가님한테 문자를 보냈어요.
어허. 네네. 예, 예. 예, 예. 어허.
어.
나 천재인가 봐. 막 이렇게.
아, 아니 근데 천재인 게 지금 잠깐 옆모습 좀 보여주실래요? 잠깐, 아니, 잠깐만요. 저희 이제 저기 뭐야 주인님이시니까 우리가 좋아했던 아주 정말 위인 퀴리부인 닮았네요.
예.
옆모습이.